자, 컨텐츠 설명부터 시작하면 되나?
네.
오케이. 자, 여러분, 요 컨텐츠는 이제 너 투자 잘해라는 이제 컨텐츠고요.
예.
한 명씩 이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씩.
예.
자, 하나씩 가져가세요.
야, 야.
하나씩.
이야.
자, 특히
나한테 백만 원 생겼다.
이야. 어, 이 저 오빠 돈
야, 나 백만 원 갚을게.
<laughs> 버리는데 버리는데?
뿌렸는데 방금? 저
<laughs>
아, 이 정도는 돈도 아니다.
오빠 방금 돈 뿌렸는데?
아니 씨발 씨까부잖아.
아이 그럼.
백만 원을 뿌려? <laughs>
미니게임을 시작할 텐데
정서 불안해 씨발.
야, 야, 야.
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야. 아, 어, 씨발.
어, 뭐야, 이 새끼 왜 나갔어?
나가는데?
오케이, 한 명 탈락.
오케이, 한 명 탈락.
야.
오케이.
네, 오케이, 없는 걸로 하고
예.
아이, 저기요.
오케이, 오케이.
첫 번, 자, 들어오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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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첫 번째 미니게임은 자, 의리인 척하는 배신 게임입니다.
예. 예.
여기서 의논을 좀 하자 우리끼리.
어, 의논 시간 드릴게요.
야, 야, 모여봐.
야, 일로 모여.
전부 기권하면 얼마라고?
플러스
플러스 이십.
이십만 원.
이십만입니다.
그
전부 자- 한 표면은?
플러스 십만입니다.
아, 그럼 전부 기권이 십만 이득이네.
그니까 봐봐, 전부 기권이 제일 이득이 커.
말 안 해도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기권을 하면 개이득이잖아.
기권해야 되는 거야.
우리 다 백이십으로 시작하자.
우리 돈 벌어야 되는 거 알지? 정신 차려. 야, 너 뭐해?
아 이걸 봐봐, 전부 다 기권하면 결국에 이득이 가장 큰데 그거 안 할 이유가 없다니까?
응. 그니까.
어허, 닥쳐, 닥쳐!
그치, 이 와중에 자기 자기 혼자 투표하면 이득이 이득이긴 해.
아이 닥쳐.
다 기권해야 되는 거야.
아 그냥 기...
알았지?
자, 다 적으셨나요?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첫 번째 기권,
오케이.
어, 휴. 첫 번째 거 내 거야.
어, 씨.
두 번째 석이서기 한 표 받았습니다.
씨.
세 번째 기권, 네 번째 기권,
개새끼가.
다섯 번째 기권.
야, 이 개새끼야!
야, 씨발년아.
이 새끼 지가 배신했어. 지가 기권하자
자,
아
해놓고.
서기서기님을 제외한 모든 <laughs> 자, 그러면은 연기.
아, 씨발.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하자, 하자, 하자.
살려주세요.
디스코드 방 한 칸 내려가 있을 테니까 이제 그 한 분씩 내려와서 저에게 투자 종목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저 먼저
네.
예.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검열.
저 석귤 농장 빼고 이십만 원씩 다 박을게요.
석귤농장 빼고 이십만 원씩 봐요. 그럼 사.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그,
그 올인 박아도 되는 거죠? 원래 인생은 한 방이랬어. 팩 컴퍼니에 올인 받겠습니다.
팩컴퍼니에
네.
한 오십.
오십, 육십은 아껴두시고.
아, 오십. 네.
그러면 첫 번째죠.
배신자라니.
자, 얼마나 어떻게 올랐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laughs>
아, 역시 팩컴퍼니.
와.
야,
오.
팩컴퍼니.
좋아요.
역시 팩컴퍼니. 컴퍼니야.
신생기업 박컴퍼니 좋은 복지 높은 급여 쉬운 노동 환경이라는 회사 사측으로 박컴퍼니로 취직하고 싶은 청년 몰려
네. 좀 복지 높은 급여. 청년이 몰려.
아, 이거야.
삼십 퍼센트.
역시 팩컴퍼니야.
이거지.
이야 씨.
이거지 이거지.
역시 물주 대단하십니다.
어 다음.
그래 그래.
자, 석귤농장.
썩었나? 썩었다.
아 이 새끼.
야, 야, 이 병신 같은 새끼.
아 이 새끼.
봐봐, 석굴농장
아유.
아이씨.
여기
그래,
아, 이
위험주라니까.
뒤가 구리다 했잖아.
병신 새끼.
이번에 수확된 귤이
이번에 수확된 귤이 이상하게 맛이 없어 구매자들의 항의가 빗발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씨 석귤농장 이
아, 야, 여러분들 제가 여기 하지 말라 했잖아요.
자, 세 번째.
어?
오 씨발 나 어어어.
좆됐다.
<laughs> 좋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죄송합니다.
<laughs> 오케이.
인기그룹 알와이 멤버들 서로 간의 불화로 해체 위기.
다음
다음,
어떤 새끼냐 씨발 우리 멤버.
다음 바이오 과연 뭘 팔까?
춘덕 바이오.
오.
우와!
오.
우와! 오!
야, 이거거든요.
여기가 진인데?
탈모를 치료할 수
이거요. 예.
네, 실마리를 찾은 것 같다.
있는 야 야.
세간에선 기대 중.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야 춘 회장이래. 몇 살이야?
음.
구라로, 구라로 투자 땡긴 거 아니야?
아니 미친.
구라치고?
않나? 아, 씨발.
마지막 고모 용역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이너스다.
어,
이십 퍼센트.
오.
예.
이십 퍼센트 나쁘지 않아.
어.
오.
어디든지 일꾼을 찾아 보내준다. 자신감 충만. 플러스 이십 퍼센트.
그 막 깡패 깡패 보낸 주 <laughs>
오. 아, 그래도 그래도 전 이득 봤네요.
아이, 설마, 설마, 설마.
총 지금 가지고 있는 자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죠 그냥.
예.
네.
네.
<clears throat>
검열님 구십사만 원,
이야.
모티님 백사만 원,
오!
이야.
오.
류현님 구십오만 원, 춘덕님 구십만 원,
오.
오, 그래도 이득이네.
석이님 백이십오만 원.
이야.
오.
이거야.
그래도 이 등으로 올라왔다.
자, 그러면 이 라운드 진행하기 전에 자, 첫 번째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아.
이게 뭐야?
딱 보면
아.
아.
감이 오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예.
예.
준비해 주시고, 자, 선공 누가 하시겠습니까?
장유유서 먼저 하실래요?
하세요?
오, 오.
아, 씨발, 저 오빠 운 존나 좋네.
아.
더럽게 좋네. 씨발, 석길농장.
내가 말했잖아.
미친.
이거야.
자, 정보의 기회는 이제 석이님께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아까 순서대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요.
저 바로 정보부터 볼게요.
안녕하세요.
팩컴퍼니 한번 갈게요.
아, 이번에 보니까 이번에 팩컴퍼니가 어, 기대가 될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게 정보예요? 이게 오른다는 거야? 내린다는 거야? 그걸 내가 판단해야 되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그러면 팩컴퍼니에 제가 백이십오만 원 있죠?
네. 네, 백이십오만.
난 라면 삼 일째.
저기 기다려줘. 이 새끼 안 와.
아니 근데 그 분명 편집자분께서 화면 가만히 냅두라고 하지 않았나?
아 미안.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뭐야, 뭐야.
미안하다.
뭐야.
<laughs> 어, 죄송합니다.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어, 어 놀래라. 어, 어.
뭐 한 거야?
어, 이러고 고정 박아놔야겠다.
좋아요.
오, 오, 씨, 내가 좀.
아, 이게 좀 오래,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제 어떤 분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잘하셨기 때문에
네네네.
검열, 검열, 검열이죠? <laughs>
검열인 것 같은데?
다른 분은 다 일 분 안에 끝나거든요. 이분 계산하는 데만 좀 굉장히 오래 걸려가지고.
거, 검열이죠?
첫 번째, 자, 혹시 먼저 공개했으면 하는 혹시 종목 있을까요?
석귤농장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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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귤농장? 자, 석귤농장.
기대가 큽니다, 아주.
괜찮아, 팔았어,
<laughs>
역시
팔았어. 야, 걱정하지 마, 팔았어.
귤이 맛이 없던 이유는 춘덕바이오와 모종의 거래 이후.
귤이 맛이 없던 이유는 춘덕 바이오와 모종의 거래 이후
어, 응?
야, 이러면
갑자기 맛이
어, 그래.
춘덕 바이오 뭐 있는 거 아님?
바뀌었다는 내부 춘덕 바이오도 떨어지는 거 아니?
어 잠깐만.
춘농장에 내에서 내부 고발 사건 이후 춘덕 바이오 딱히
오.
검열아, 너
움직임 없어
오!
좆됐는데?
기만이다라는 평가가 나왔어.
나 좆될 뻔했다.
검열아, 너 좆됐는데?
야, 씨.
어?
너 엿다 넣었냐?
그다음 혹시 뉴테인먼트는요?
어?
류테인먼트 다음.
뉴테인먼트요?
뉴테인먼트. 오 뭐야?
와.
오!
솔로 가수 연유.
이야.
연유는 누구야?
연유는 뭐야, 씨발.
씨.
이번에 발매한 밤에 지는 해.
<laughs> 이거
아, 혹시.
유튜브로 뉴테인먼트로 삼만 구독자에 가래.
나뜨달. <laughs>
아, 진짜. <laughs> 개빡쳐.
이거 나뜨달이잖아.
류현이 낮에 잘했잖아. 류현 유튜브에 낮에 뜨는 달 많은 시청 바랍니다.
밤에 지는 해 이지랄.
밤에 지는 해, 이지랄.
다음 팍컴퍼니요.
컴퍼니.
우와!
오, 씨발, 뭐야.
와!
기업의 범, 기업을 우주까지 확장해 앞으로 행보할 기대.
야, 너 뭐야? 나사야, 너?
뭐야?
와!
너
동업
아니, 이
나사야?
용역은요?
새끼 일론 머스크 씨발.
어 그럼 마지막 용역은요?
아, 씨. 아, 씨발.
와.
직원들에게 펑과 굽다로 살고 싶으면 일해라 돈 받지 않냐 충격.
깡패 맞네.
와 좆됐다.
잠깐만 나 좆됐다.
이야.
내가 말했지, 깡패라고. 아, 씨.
아, 그러면 총 이제
아, 좆됐누.
어 잠깐만.
총 이제 결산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나 이대로 가만히만 있어도 일 등 하겠는데?
어?
자, 검열님,
좆 좆됐.
됐다.
자, 백육만 천 원 가지고 계십니다.
어, 그래, 이득이네, 쟤는.
나 좆됐는데?
자, 모티님 칠십이만 팔천 원 가지고
어?
아, 좆됐다.
계십니다.
이, 형 올인했구나.
좆됐다, 좆됐다. 어.
자, 류현님 구십육만 원 가지고 계십니다.
오, 그래도 이득.
아이, 감사합니다.
춘덕님 백이십육만 원 가지고 계십니다.
우와, 뭐야?
야미.
오.
자, 석이님 백팔십오만 원 가지고 계십니다.
너야 대주주네 완전.
이 새끼 처음부터 사기치고 시작해가지고 씨, 개새끼 배신자 새끼.
어, 네.
삼 라운드는 따로 미니게임이 없고 바로 이제 투자로 진행이 됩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얼마 있다고요?
백육만 천 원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면요, 도모 용역에 육만 천 원 받고요.
네. 육만 천, 참 계산하기 힘들게 하시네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이번엔 춘덕 바이오에 한 십만 원, 석귤 농장에 십만 원, 그리고 팟컴퍼니에 십만 원 받고요. 류테이먼트에 오십만 원 박아볼게요.
그러니까 이번에 류테이먼트가 그 저기 시, 지금 좀 올랐잖아.
네.
이번에 그 노래 히트곡 하나 냈잖아.
그쵸.
보통 아이돌 히트곡 하나 내면은 그때부터 좀 인기 좀 오르면서 한두 개쯤은 더 터질만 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류테이먼트에다가 칠십이만 팔천 원 올인 받겠습니다.
어, 종목입니다. 이러고 알려줘.
왔다.
왔다 왔다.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검열님 계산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그거야.
너 이 새끼.
나 칭, 나 칭찬받았다니까? 나 칭찬받았다니까? 그 검열님과는 다르게 깔끔한 투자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자, 어디부터 공개하셨으면 합니까?
저 용역 약간 궁금하네요.
도모 용역이요.
어, 영역?
용역 하시겠습니까?
예.
네.
네. 그 사건이 또 우와!
우와!
오!
<laughs> 씨발 다 멈췄노 개새끼. 와, 씨발 전, 쩐다 오빠.
지리는데?
연봉이 기본 오십억이래 씨발.
나도 거, 나 열로 이사 갈래.
우와.
와.
나, 나, 나 직업 바꿀래.
나, 나 받아줘.
다음 팩컴퍼니요. 이거 이거 떨어질만해.
아이씨.
떨어질만해. 아, 이거 봐.
아,
이거 봐.
어유.
우주 미야 씨발.
우주에서 미아가 된 직원이 다섯 살.
와.
야, 이 미친.
미안해. 우주 미야 씨발.
아이씨.
미아 직원. 다음에 그 류 엔터테인먼트요.
입니까?
이거 오를만해 진짜.
예, 류테인먼트.
아, 이거 봐.
어, 뭐야?
오른다니까.
연유가 발매한 밤에 지는 애 너무 중독성이
오른다니까.
그냥 연 연타 연 연타 각이었다니까
강해. 이제는 무서울 정도.
그럼 바이오는요?
이거.
야.
다음 바이오.
바이오.
이거 떨어져. 이거 무조건이야.
오. 어?
무조건이야.
니들이 허접한 거지. 어, 우리가 허접한 건지.
대응을 하긴 했네 씨발.
대응을 하긴 했네.
음.
학귤농장.
석귤농장 이번엔 떨어진다.
자, 여기 있습니다.
어, 이번에 떨어져.
아. 둘의 맛은 조금 떨어졌을지언정 피부 미용과 정력
정력.
제, 제 스카님 스카님
탈모에도 효과가 좋다.
네.
이 정도면 석귤농장 부도 났겠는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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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부도 났겠는데?
처음부터 맛이 없었는데.
자, 여러분 그러면 총 자산 한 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자, 검열님 백이십육만 삼천칠백 원 가지고 계십니다.
와, 씨발 저 새끼는 백 원짜리까지 했어.
백이십육만 삼천칠백 원.
너 미친. 와.
백이십육만 삼천칠백 원.
자, 모티님 백구만 이천 원 가지고 계십니다.
백만 이천 원이요?
네, 아, 백구만 이천 원이요.
백구만 이천 원 맞죠?
네.
네.
야.
네.
류연님 백이만 원 가지고 계십니다.
오.
자, 춘덕님 백이십칠만 원 가지고 계십니다.
어. 야.
굿.
자, 마지막으로 석이님 백구십오만 원 가지고 계십니다.
야.
이백 찍겠는데?
그니까.
아, 달다.
자, 그러면 사 라운드 진행하기 전에 미니게임이 하나 있죠?
개새끼.
미니게임.
여기 있는 이 큰 나무를 여러분 이제 올라가실 겁니다.
아, 저기 들어가려고 하다가
밤이다!
내려와.
문을 설치 못하네.
어, 뭐 온다.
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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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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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이고.
못했어!
이번에 혹시 선 공개하고 싶은 종목
언제 들었어?
우리
있으신가요?
백컴퍼니도 궁금한데?
페이먼트.
팩컴퍼니요. 팩컴퍼니가 제일 궁금해요 지금.
어, 백컴퍼니가 제일
컴퍼니 가십니까?
예상이 안 가요.
궁금한데, 난?
가십니까?
예.
예.
얘 떨어져.
네.
짠!
오, 씨발, 야, 나 뭐야?
예!
Don't let your kids watch it!